기마세 하나, 둘, 셋, 넷, 발동 어이. 자, 정면 내려배기 어이. 좌우 내려배기 어이. 삼 단 내려배기 어이. 횡단일검 준비 어이. 이어배기 어이. 광자배기 준비. 자, 민성아 여기 봐야 돼요. 의진아. 광자배기 시작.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광자배기 시작. 자, 기마세요. 하나, 둘, 셋, 넷, 발동 어이. 자, 정면 내려배기 어이. 좌우 내려배기 어이. 삼 단 내려배기 어이. 횡단일검 준비 어이. 이어배기 어이. 광자배기 준비 시작. 대도견적세 시작. 정면 내려배기 어이. 자사업가도 견적. 정면 내려배기 어이. 전후배기 어이. 착검. 검 앞으로 차렷. 경례. 바로. 자, 기마세요. 하나, 둘, 셋, 넷, 발동 어이. 정면 내려배기 어이. 좌우 내려배기 어이. 삼 단 내려배기 어이. 횡단일검 준비 어이. 이어배기 어이. 광자배기 준비 시작. 대도견적세 시작. 정면 내려배기 어이. 자사업가도 견적. 정면 내려배기 어이. 전후배기 어이.
자세 바꿔서 견적! 범 견적세 시작! 정면 내려배기 어이! 자세 바꿔서 견적! 정면 내려배기 어이! 다시 한번 자세 바꿔서 견적! 금계독립 팔상세 어이! 자세 바꿔서 시작! 다시 한번 자세 바꿔서 시작! 자연견적세 앞으로 전진 내려배기 어이! 어이! 후 내려배기 어이! 어이! 좌 내려배기 어이! 어이! 우 내려배기 어이! 어이! 전후 배기 어이! 다시 한번 어이! 소도견적세 시작! 정면 내려배기 어이! 전진 내려배기 어이! 좌우 내려배기 어이! 자세 바꿔서 견적! 정면 내려배기 어이! 전진 내려배기 어이! 좌우 내려배기 어이! 승현아 발 더 만들게요. 구십 도. 전후 배기 어이! 발 다시 한번 어이! 자세 바꿔서 견적! 조천세 시작! 다시 한번 조천세 시작! 지하세! 뒤로! 뒤로! 뒤로는 그냥 몸만 가는 거예요. 뒤로! 뒤로! 착검! 검 앞으로 절! 예! 바로! 쌍수호법 일 번 시작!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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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자, 절! 예!
해동,
바로! 쌍수호법 오 번 시작!
얼,
자, 뒤로 갈게요. 조금만 더. 준비, 더 뒤로 갈게요. 설아, 저쪽으로 좀 가보세요. 자, 준비. 시작! 자, 가운데로 오세요. 셋! 개!
해도.
하나!